안녕하세요. 국화소리카페 강창학입니다. 오늘은 Swish Max 4 프로그램으로 Photo 버튼 작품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이 버튼 작품은 상당히 까다롭고 해서 초보생들은 잘 못하는데 처음 배울 때 너무 어렵게 배우면 작품이 모두 어려워져서 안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주 쉬운 방법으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쉽게 배워야 그 다음부터 다른 포토 좋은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적은 사진을 밑에 두고 적은 사진을 클릭하면 큰 사진으로 나옵니다. 이것을 버튼을 사진으로 했다고 해서 Photo 버튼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만약 버튼을 사진을 하지 않고 글자로 했으면 텍스트 버튼이라고 합니다. 텍스트 버튼은 조금 이것보다도 조금 어렵죠, 과정이. 오늘은 제일 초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새로운 프로그램을 불러옵니다. 윗줄 메뉴바에서 윈도우를 클릭하고 아래 내려가서 Default Layout을 클릭해서 프로그램을 초기화합니다. 그 다음 Movie Properties를 클릭합니다. 오늘의 작품은 프로그램 속에 내장되어 있는 그대로 가로 560픽셀, 세로 410픽셀 그대로 하겠습니다. OK를 클릭합니다. 다음은 위에서 두 번째 줄 toolbar에서 Import Image를 클릭해서 준비해둔 사진을 불러옵니다. 오늘 사진은 규격을 사전에 가로 560픽셀, 세로 410픽셀로 프로그램에 들어오기 전에 밖에서 포토샵으로 다듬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1JPG를 클릭하고 Shift 키를 누른 채로 3JPG를 더블 클릭해서 동시에 불러 올립니다. 아웃라인 패널에서 1, 2, 3JPG가 올라온 목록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바탕 사진으로 사용할 겁니다. 그러면 이어서 바로 버튼용도 만들겠습니다. 이 커서를 여기에 올려놓고 우클릭해서 Copy Object를 하고 다시 올려놓고 우클릭해서 Paste Effect를 합니다. 그러면 똑같은 사진이 한 벌 더 생겼습니다. 위에 금방 생겼죠. 아래 1, 2, 3 JPG는 바탕 사진으로 사용할 것이고 위에 1, 2, 3 JPG 사진은 버튼으로, 포토 버튼으로 사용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포토 버튼화 시키겠습니다. 위에 있는 1, 2, 3 JPG가 잡힌 상태로 커서를 올려놓고 이것을 우클릭해서 올라가면 Convert가 있습니다. Convert to button 란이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하면 버튼 모양으로 됐죠. 이것이 그러면 버튼 사진도 줄여야겠습니다. 그러면 Transform 패널로 가서 width가 지금 현재 560 픽셀인데 이것을 10분의 1로 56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높이도 410 픽셀인데 이것도 10분의 1 줄여서 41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엔터를 칩니다. 그러면 스테이지에서 보면 가로 세로 가로 56, 세로 41의 작은 사진이 3장이 포개져 있습니다. 그러면 outline에서 scene 1을 클릭하고 이 사진을 커서로 잡고 밖으로 아래로 드래그해서 끌어냅니다. 이렇게 적당히 이렇게 끌어냅니다. 그리고 나서 outline에서 버튼을 1, 2, 3를 다시 블럭 잡습니다. 그리고 메뉴바로 올라가서 윈도우를 클릭하고 아래로 내려가서 Align 진열창을 클릭합니다. 진열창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보면 제일 아래줄에 Align to All Selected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떨 때는 열고 보면 Align to Stage로 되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만약 이렇게 나왔을 때는 다시 열고 All Selected를 선택해서 이렇게 해놓고 시작해야 됩니다. 그 다음 바로 위에 왼쪽에 보면 Space Horizontal이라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것은 아래의 간격을 조정한 게 균등한 간격으로 조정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Align Horizontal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하니까 간격이 균등이 됐죠. 그런 그 바로 위에 아이콘을 보면 Align Top, 이것은 윗변을 균등히 가지런히 조정하는 것입니다. Align Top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하면 윗변이 가지런히 됐죠. 그러면 일단 이 창을 닫습니다. 그리고 스테이지로 와서 커서로 이것을 잡고 좌우 상하 원하는 곳으로 옮겨 놓을 수 있습니다. 보통 제일 아래에 좌우 간격이 같게 제일 아래 여기다가 놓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는 바로 outline 패널에서 다시 아래에 있는 12JPG, 이것은 바탕이죠. 이것을 다시 블럭 잡습니다. 블럭 잡은 다음에 이 이미지가 디스플레이 할 위치를 잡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timeline 패널로 올라가서 space가 조금 좁으니까 space 좀 늘리겠습니다. 아래로 늘려서 제일 아래 1JPG 라인 1프레임에 커서를 놓고 우클릭해서 Place 효과를 줍니다. 클릭합니다. 그러면 3개 라인의 place 효과가 1프레임에 겹쳐져 있어서 제일 위에 사진은 이 사진입니다. 보입니다. 그럼 밑에 두 개의 사진은 겹쳐져 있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옆으로 벌려줘야겠습니다. 그러면 1JPG 라인의 것은 그대로 두고 2JPG 라인 것은 커서로 잡고 한 프레임 옆으로 벌려줍니다. 이렇게 그 위에 것도 벌려줍니다. 한 프레임 벌려서 이렇게 벌려놓으면 겹쳐지지 않아서 사진이 다 보입니다. 그러나 그대로 두면 동시에 나오기 때문에 오버랩 돼서 그림이 어지럽죠. 그래서 필요할 때만 누를 때만 나와라 하는 사인을 주겠습니다. 제일 윗줄 scene 라인 1프레임에 우클릭하고 Move Control Stop 클릭해서 사인을 줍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버튼을 누를 때만 나오고 안 누를 때는 나오지 않습니다. 중요한 이제 기초 작업은 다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이 작은 사진과 큰 사진은 연결만 하면 되겠습니다. 아웃라인 패널에서 첫 번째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스테이지 왼쪽 위에 하면 스크립트 창이 있죠. 스크립트라는 글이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해서 스크립트 창을 엽니다. 여기는 처음 하시는 분이 더러 있을 겁니다. 이 창은 보통 잘 안 쓰니까 왼쪽 위에 보면 Add Script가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하고 이벤트를 따라서 button on press 여기를 클릭합니다. 다시 Add Script를 클릭하고 아래 내려가서 Move Control Go to End Frame 여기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 Go to Frame 밑에 보면 글자란이 있습니다. 여기를 커서를 놓고 어떤 글자가 있든지 간에 무조건 여기서는 삭제를 합니다. 그리고 일자를 써놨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위에 체크를 해줍니다. 체크를 해주면 일자가 아주 선명하게 됐죠. 이 말은 아웃라인 패널에서 첫 번째 버튼과 아래 첫 번째 바탕 사진이 연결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확인된 글자가 일자가 나왔습니다. 1번 버튼이 연결되었다. 다음에는 아웃라인 패널에서 두 번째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스크립트 바탕에서 다시 조금 전에 한 것과 마찬가지 과정 스크립트 Add Script를 클릭하고 이벤트 button on press 다시 Add Script Move Control Go to End Frame 그 다음 글틀란으로 와서 일자를 삭제하고 2를 써놨습니다. 그렇게 하고 위에 체크를 해줍니다. 그러면 연결되었다는 확인 글씨가 진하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은 아웃라인 편에서 세 번째 것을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시 스크립트 창으로 와서 add script event button on press, 그 다음 다시 add script move control go to end stop frame 이것을 해줍니다. 다시 글란에 와서 일자를 삭제하고 이번엔 3을 써놨습니다. 3을 써놓고 체크를 해줍니다. 그러면 연결되었다는 표시가 3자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레이아웃 씬 1을 클릭해서 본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위에 play movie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사진 버튼 클릭, 예, 작은 사진을 눌렀습니다. 예, Photo 버튼이 잘 됐죠. 알고 보니까 아주 쉽죠. 이것이 아주 쉬운, 최고로 쉬운 방법으로 간단한 것을 소개했습니다. 이렇게 쉽게 이해를 하면 다음부터는 Photo 버튼 작품은 자신이 있을 겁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국화소리 카페 강창학이었습니다.